눈을 떠라, 이 쌍년아. 눈, <laughs> 아니, 눈, 눈 색깔 커스텀 하자는데 눈을 쳐 감어.
야, 이거 근데 멀티하면 너랑 나랑만 만나는 거 아니야?
그, 내가 알기로는 막 6명인가 4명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근데 그게 초대 뭐 하는 게 최대 4명이거나 그런 거겠지 뭐. <laughs> 아니, 이 이름을 사용할 수 없대. 아니, 씨발, 온라인 게임도 아닌데 왜 닉네임을 맘대로 못하게 해놨어.
뭐라고 했는데?
아니, 보지털맨. 아니, 온라인 게임이 아닌데, 씨발, 왜 필터를, 비속어 필터를 왜 걸어놨어?
<laughs> 포지털맨은 씨발 안 될만하다.
아닌데, 온라인 게임이 아니잖아요. 온라인 게임이 아닌데요?
보일지 이렇게 보일지털 이렇게 해놨겠지 자체로.
이제 온라인 매칭이 되니까.
<laughs>
아, 특수문자 안 되네. 아, 보일지털도 안 된대. 씨발.
아씨, 아씨, 잠깐데 진짜.
아, 불알면 안 된다. 보랄맨은 되네. <laughs> 보랄맨으로 간다.
아씨,
<laughs> 뒤질라 그래.
야, 이거 확정 누르면 바로 끝나?
아니, 아니, 정말 이걸로 하시겠습니까? 라고 떠.
아, 그래?
어. 아니, 근데 뭐 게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설정을 지금 바꾸라 그러냐?
야, 뭐야? 야, 존나 큰 거 있어.
뭐. 아, 그거 나 본 거 같아. 어, 나도 아까 그거 봤어.
존나 큰 거 있어.
나도 아까 그거 보고 두 마리야, 심지어.
어그로가 끌렸다는데 누구한테? 뭐해?
<laughs> 존나 귀엽네, 여기서 보면.
나 어그로가 지금 끌려있다고 나오는데 누구한테 끌린 거야? 하나 더 있는데? 뭐야, 씨발.
<laughs> 아니, 난 저거 타고 떨어지면 존나 웃길 것 같은데 안 떨어지네.
나 어그로가 끌렸어. 근데 누구한테 끌린 거야?
끌렸다는 게 뭔 소리야?
어그로 끌리면 그 부메랑 모양으로 빨간 색깔 뜨잖아.
아! 아! 응, 응, 응. 내가 방금 올라온 데가 거기야. 나 여기 있잖아.
아, 뭐해, 병신아.